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과 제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어떠한 기도 제목을 기도합니다. 우리가 간구를 하면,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떡과 생선과 알, 우리가 구하는 기도 제목에 응답을 먼저 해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반드시 먼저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아멘. 왜냐하면 오늘 말씀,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살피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죠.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나의 마음, 생각, 계획을 살피시는 그분이 하나님이고, 그리고 성령의 생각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과 저의 마음과 생각의 뜻을 다 살펴주셔요. 그리고 그 성령이, 성령께서 누구의 뜻대로요? 하나님의 뜻대로. 누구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무엇 하신답니까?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말씀처럼 여러분과 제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떡이 필요합니다. 생선이 필요합니다. 알이 필요합니다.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떡 대신, 생선 대신, 알 대신 우리에게 먼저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왜요? 그래야 성령의 이끌림 따라서 기도를 해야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사람의 뜻대로, 나의 뜻대로 내가 원하는 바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섭리를 헤아려서 그 뜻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성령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예배 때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먼저 성령을 주시는가? 성경 전체를 쭉 읽어봤을 때요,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러 이러 이러한 모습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이 성경에 대표적으로 몇 가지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과 제 안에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아니하시는 모습들이 있다면 우린 그 모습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돌이키고 주님이 기도에, 우리의 기도에 합당한 모습으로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후 예배 때 두 번째로 기도에도 응답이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멘. 자, 첫째로 우리 말씀을 좀 찾아 읽어볼까요? 좀 길어요. 이사야서입니다. 우리가 이사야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손에 피가 가득하면, 즉 악한 행실로 가득 차 있으면 그런 상태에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아무리 오랜 시간 오랫동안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응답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 손에는 항상 피가 있는지, 항상 내 마음의 계획이 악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여러분들 살펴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사야 일 장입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 절 시작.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여 네 옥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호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 전체에 나와 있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 자녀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되 한도 끝도 없이 무한대로 사랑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변하는 건 자꾸만 누가 변할까요? 자꾸만 사람이 내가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무한대의 사랑과 무한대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기를 원해요. 그런데 자녀된 여러분과 제가 내 손에 피가 가득하고 행악이 가득하고 불법이 가득한 상태가 된다면 그 상태에서 그것을 스스로 손을 씻지 아니하고 스스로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그 상태 그대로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계속 기도한다면 하나님 결국 그 기도를 들으실 수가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먼저 주시는 이유는 그 성령은 우리가 오전에 살펴본 것처럼 그 성령은 우리의 마음의 생각도 겉으로 드러나지 아니한 죄까지도 우리의 마음의 생각, 마음에 범죄하는 것, 마음으로 생각으로 짓는 잘못된 계획들, 습관들, 잘못된 생각들, 그것까지도 성령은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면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기도가 나와요? 회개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여러분, 기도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기도를 하면 할수록 그 기도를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께 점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어때요? 나의 허물이, 나의 부족함이, 나의 연약함이 더 많이 드러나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이것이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기도로, 찬양으로, 예배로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어찌 그렇게 내 안에 찌꺼기 같았던 더러운 것들, 추한 것들, 나는 과거에 죄라고 여기지 않았었던 그런 실수들, 그런 것들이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깨닫게 해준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 철저하게 하나님께 먼저 회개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과 손, 여러분과 나의 손에 피가 가득하지는 않는지, 행악자의 모습은 없는지, 불법의 모습은 없는지, 악한 행실은 없는지 성령께서 늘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깨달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떤 상태에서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열납하지 아니하실까? 말라기 일 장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예물을 드릴 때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더러운 예물 드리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예배를 열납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자, 말라기서입니다. 일 장 우리 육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까지 같이 한번 조금 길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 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 떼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서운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라기 시대 때 말라기를 통해서 첫째는 제사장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은 그 당시 때에 제사 업무를 총괄하는 인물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제사장에게 뭐라 말합니까? 말라기 일 장 육 절 말씀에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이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슨 말입니까? 제사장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소와 양을 가지고 오면, 즉 흠 있는 것, 저는 것, 눈먼 것 갖고 오면 하나님이 기뻐 받지 않으시니까 그런 예물은 가지고 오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이 성도들이 가지고 온 흠 있는 것, 점 있는 것, 상한 것, 그런 것들을 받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요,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예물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는 모습이 되지 않기를 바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 받아, 받으시기에 합당한 아벨과 같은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만약에 성도들이 이러한 더